광주 시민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5.18 40주년 행사위원장 이철우입니다. 40주년을 맞아 희생하신 5월 영령들의 안식을 기원하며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5.18 민주화운동은 군부 독재에 맞서 우리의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시민들 스스로 정의롭게 저항했으며 주먹밥과 피를 나누며 대동세상을 이루었던 자랑스럽고 소중한 우리의 자산입니다. 이 경험이 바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발전시키고 꽃피웠으며 코로나 시기에 대구 시민을 지원하고 응원을 했습니다. 따라서 5.18 민주화운동은 특정 세대의 지역의 전유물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전체, 더 나아가 전 세계가 공유해야 할 소중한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5.18을 왜곡하고 폄훼하고 있는 그런 보수단체들이 금남로에서 집회를 그렇게 신고하고 계획하고 있으니 안타깝기만 합니다. 광주 시민 국민 여러분, 5.18 40주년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의 감회가 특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로 전야제 등 주요 행사가 축소, 취소되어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5.18을 기억하고 계승하기 위한 전국민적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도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모양으로든지 5.18 정신을 기억하고 추모에 동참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